앞으로는 좀 정말 그야말로 서민을 위한 좀 안정적이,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 저렴한 비용으로도 그런 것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래서 이제 좋은 대안들은 현재 그 분양해서 어, 공급하고 있는 도시, 신도시 지역의 아파트에 의무적으로 한 동 혹은 두 동 일정 퍼센티지를 실버동으로 지정을 해서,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과 일상을 같이 하되 시니어들의 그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그 커뮤니티를 함께 갖추고 섞여서 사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면 어, 좋겠지요.
네. 네. 네.
그런데 이제 지금 주택가격이 상승하고 원자재 값도 오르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비싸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.
그렇죠.
음. 어차피 지금 어 고급 실버타운이 뭐 최소 십억의 보증금이라고 그러는데 그 수십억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관리비만, 순수 관리비만 최소 한 삼백, 사백 이렇게 하고 있다.
그렇죠. 예, 모든 걸 다 해주니까.
거기다 플러스해서 개인이 써야 되는 또 지출되는 게 있고, 그러니까 보통 자금력으로는 좀 어려운 거예요.
예. 비용이 또 있죠. 예.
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십억 보증금에 삼백 이러니까 어, 저렴한 거 아니냐. 그런데 이제 최소치가 그렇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에요.
많이 들죠.
이게 고급 실버타운에 들어간다는 것이.
예.
이제 그런 비용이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그냥 누리고 살 수도 있는 문제라는 거죠.
그렇죠. 근데 그분들도 또 그게 뭐 굉장한 비용이라고 느끼지 않을 만큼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조차도 그 생활을 그렇게 어 아주 달가워하지는 않으세요. 솔직히. 힘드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게 또 다른 사회생활이 <laughs> 돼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따질 때는 국가에서 이제 정말 외국처럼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떤 한 동이나 한 타운을 여기 실버 타운으로 정해가 실, 실버 동으로 정해가지고 그쪽에다가 편의시설을 놔두면은, 제가 미국에서 볼 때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. 저거 아파트인데, 물론 미국 아파트들은 우리나라 아파트 같지 않지만 어 거기 한 동이 딱 있는데 자금자금하게 되게 예쁘게 돼 있고 뭐 약간 그 꽃도 심어져 있고 이게 예뻐요. 그래서 지나가다가 어 저긴 뭐냐 그러니까 저기는 몇 살 이상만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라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나라에서 다 해주는 거래요. 그
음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이디어가 지금 우리나라에도 벌써 소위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이름으로 그 지방에 이제 많이 건설을 하고 있어요.
지방에 좀 있다. 예, 예.
있는데 그 위치가 많은 그 시니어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는 거지요.
아니죠. 접근성이 떨어지는 게 문제예요. 왜냐면 거기서 예.
지금 젊은 사람도 어, 집을 그냥 제공해야겠다, 아주 저렴하게 뭐 십만 원에 지금 뭐 제공하겠다 해도 지방을 안 가잖아요. 음.
그렇죠.
이게 이제 현실인데, 또 더더군다나 의료시설 부족하고 인프라 없는 곳으로 경제적인 것만 생각해서 가는 분이 얼마나 있겠느냐 하는 문제인 거죠.
어렵죠. 예. 그럼요. 예.
본질이 이제 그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가끔 이렇게 그 고령자 복지주택이 정말 좋습니다. 이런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일, 이 층에는 뭐 이렇게 커뮤니티를 갖추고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이 얘기를 많이 해요. <laughs> 많이 하는데 그래도 안 가는 걸 어떡하냐.
네. 그렇죠.
음.
음. 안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
이유가 있는 거예요.
그래서 그거를, 예, 그거를 이제 개선해서 또 새로운 대안을 내놓고 해야죠.
사회 현상인데. 음.
예. 그래서 지금 시니어들의, 어, 주거 문제가 그러니까 좀 더 윗세대 시니어분들의 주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심각성을 많이 느끼고는 있죠.
이제 우리가 그 층을 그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은 어, 어폐가 있어 보입니다만은, 어, 그 과거에 이제 실버 세대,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Gold Senior 세대, 이런 분들이 이제 도시에서 어, 문화를 향유하면서 어, 의료 복지도 누리면서 또 교통 인프라가 갖춰진 곳에서 이제 산, 살고자 하는 거잖아요.
골드 세대. 그렇죠.
그런 분들이 새로운 큰 손이에요, 경제적으로는.
어, 그럼요. 예.
어, 상당히 이제 구매력을 갖고 소비를 한단 말이죠.
맞아요. 예.
예를 들면 무슨 가수의 대형 콘서트가 있다. 아, 이분들이 엄청나게 거기를 가요.
그럼요. 어머니 부대를 끌고 있는.
엊그제 저기 얘기하셨잖아. 고척돔에 그 시니어들이 많이 왔더라.
어, 예, 시니어분도 그거 운동 경기도 그런데 무슨 그 가수 있잖아요.
네, 나훈아, 김호중, 예, 임영웅, 조용필.
예, 나훈아, 예, 아, 김호중, 그런 임영웅, 암표까지 극성인데 그걸 다 산대잖아요.
<laughs>
그 어머니, 어머니들이.
그러니까 젊은 세대가 감당할 수 없을 상당히 고가예요.
예, 그럼요. 근데 이제 아깝지 않으신 거예요, 이제.
수십만 원의 입장권을 그 가서 두 시간 응? 즐기기 위해서 기꺼이 소비를 한다니까요.
그럼요. 내가 이제 이런 걸 언제 또 봐, 이런 생각에 그냥, 그냥 막 표 나오면은 그거 사는 것만 해도 행복하셔가지고.
음.
어, 그런 구매력이 있으세요.
그 앨범, 사진, 굿즈 이런 것도 또 막 줄 서잖아요.
그럼요. 예.
음.
자녀분들이 또 사다 주고. <laughs> 예.
그러니까 사보라고 요구하고.
양쪽에서 그냥 다 그 시니어 산업이 그렇게 된, 되는 거예요. 그 시니어분들 본인들이 또 구매를 하고 또 자녀분들이 또 부모님을 위해서 구매를 하고. 그러니까 양쪽에서 지금 이제 산업의 그 사업성이 크게 되더라고요.
아마도 전전 세대하고 어, 베이비 부머 세대 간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는 그 스마트 기기 활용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디지털 문화에, 예, 디지털 문화에.
제가 주변에서 볼 때는. 그러니까 그, 그 실버 세대들은 스마트 기기가 대개 우리나라에서 한 이천팔 년, 구 년 이 여간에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는데 그때 그걸 감당을 하지 못하고 아유 이거 없다고 내가 못 살겠나 그러고 올라타지를 않고 이제 흘려보냈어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저 <laughs> 점점 심화됐어.
전화만 되면 되지, 이런 생각에. 예. 예.
그래가지고 지금 그걸 다 따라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힘겨운 거예요.
어려워요. 그래서
이게 누적되고 누적되고 그래가지고 어, 잘 못 따라가니까 답답해.
가장 제가, 아, 어, 이 얘기가 참 와닿더라 하는 얘기가 저희 엄마가 팔십 대 이제 후반으로 가 계시는데 엄, 엄마가 하시는 얘기가, 야, 난 이제 뭐 제이 롯데월드 같은 경우 뒤늦게 생기고 굉장히 사람, 젊은 사람들이 많잖아요.
롯데타워. 네.
롯데타워 그런 데 가면은 엄마가 하시는 얘기가 우리나라인데도 내가 외국인인 것 같다 그러시고 우리나라인데도 외국에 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게 남의 나라에서 막 언어가 안 돼서 주문을 못하고 뭘 하고 싶은 걸 못하는 느낌을 받으신다는 거예요.
음. 아, 그게 표현이 딱 맞네.
예, 우리나라인데 외국에 온 거, 외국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래요. 그래서 그 말이, 아, 무슨 말인지 딱 와닿더라고요. 왜냐면 지금 그 연세분들은 자칫 잘못하면 식당 가서 뭐 그 테이블 오더 결제까지 다 되는 데 가보면 당황해서 음식도 못 시키세요.
음. 맞아, 맞아.
정말 말이 안 통, 그냥 구두로 주문하시는 게 가능하니까 하시는 거지.
음.
진짜 그게 안 되고 무인이다 이러면 못 하세요.
아, 좋은 무기 있잖아요. 여기요!
근데 그것도 안 되는 무인 매장이나 이런 거는 정말 이용을 못 하시고, 그러니까 그렇게 말로라도 되면은 괜찮으신데, 어떤 때는 전화로 하는, 뭐 예전에는 피자도 혼자 시키셨는데 지금은 요즘 거의 다 앱이잖아요.
음.
전화로 하더라도 뭐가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. 토핑도 달라지고 옛날처럼 한 종류 그게 아니라 그 추가 뭐 이런 게 너무 많아지고 하니까 이제 마음대로 있는 게 점점 점점 줄어드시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, 그 얘기가 정말, 아, 외국인, 내가 외국인인 것 같다, 외국인 온 것 같다, 이 얘기가 진짜 디지털 문화에 뒤떨어지면 이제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그래서, 그래서 이제 비슷한 연령층끼리 함께 모여 사는 실버타운 이야기가 이제 등장을 하고, 어, 비슷하게 서로 의식을 같이 하는 분들끼리 하면 편안하니까 외국 같지 않고, 어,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거기에 폐단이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, 나오는 거죠. 그렇죠.
어려운 점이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에 그 실버타운을 더 심층적으로 공부를 해서 좀 알려드릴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특히 고령자 복지주택에 관심을 갖는 분도 계실 수 있고, 또 도심에, 도심에 생기는 그 실버용 오피스 뭐 이런 유형도 있어요. 그래서 나라에서는 지금, 어, 실버동 아파트의 입법의 이제 세부 조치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, 이런 문제들도 포함해서 한 번 더 우리가 말씀드리, 이제 아주 현명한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정황을 잘 아셔야 되잖아요.
네.
어, 댓글을 통해서 또 현재 상황이나 자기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 많이 알려주시면, 어, 그거 참고해서 더 우리가 공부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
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고맙습니다.